안녕하십니까. 4월의 알찬 소식과 함께 들어온 유정뉴스 이도경입니다.
전예서.
첫 번째 뉴스입니다. 바로 성큼 다가온 봄과 함께 치러진 유정 등반대회 소식인데요. 정혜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4월 17일부터 21일까지는 유정 등반대회가 열리는 기간입니다. 유정 등반대회? 유정 등반대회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정 등반대회 기획자이신 삼백합 윤지호 선생님께 직접 여쭤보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바쁘실 텐데 저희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먼저 유정 등반대회란 무엇인가요?
등반대회는 우리 유정학교가 학생이 하는 체육활동이 두 가지가 있는데, 가을에 하는 게 가을 운동회고, 그 다음에 봄에 실시하는 것이 이 유정 등반대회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유정 등반대회를 통해 기대되는 효과가 있다면요?
목적이 두 가지인데요. 한 가지는 우리 등반대회를 통해서 다른 친구들을 배려하고 협동하는 그런 체험활동의 장소를 제공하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고요. 두 번째로는 과중한 학업에서 벗어나서 아이들이 신체적 활동이나 혹은 정신적 활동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그다음에 학생들의 체력 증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 그런 장을 마련하고자 하는 게 목적입니다.
아, 네. 그럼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모든 활동은 우리 학생들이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하는데 가장 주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학생들이 끝날 때까지 모두 건강하게 다치지 않고 안전사고에 유의하면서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5학년도 금요일에 등반대회에 참가하는데요. 정말 기다려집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유정 등반대회 당일입니다. 제 뒤로는 많은 학생들이 도착 지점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데요. 그럼 저도 이제 함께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상 정혜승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맑은 날씨와 싱그러운 봄 풍경이 어우러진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이번에도 봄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우리나라의 최대 벚꽃 축제 중 하나인 진해군항제를 취재한 서한울 기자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진해군항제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진해군항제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벚꽃 축제입니다. 이 축제는 무려 4년 만에 열리는 축제인데요.
진해군항제는 무려 36만 벚나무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또한 로망스 다리라고 알려진 여좌천 구간을 따라 늘어선 벚나무가 일제히 꽃망울을 터뜨린 모습은 가히 절경을 이룬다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진해탑에서 시가지를 내려다보면 100여 년 전의 근대 건물과 벚꽃 군락이 어우러진 평온한 도시 풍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진해군항제 외에도 예쁜 벚꽃 축제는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경주 벚꽃축제와 여의도 벚꽃축제가 있는데요. 경주의 경우 벚꽃과 관련된 풍성한 컨텐츠와 함께 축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의도 벚꽃축제의 경우 벚나무를 비롯한 진달래, 개나리, 철쭉, 조팝나무 등 다양한 봄꽃이 어우러진 하모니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움츠러들었던 마음이 꽃망울처럼 탁 트일 수 있게 해주는 벚꽃축제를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주말 가족들과 함께 봄 나들이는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서한울 기자였습니다.
저도 기회가 된다면 꼭 진해 군항제에 가보고 싶네요. 방금 들어온 속보인데요. 육장미의 김시우, 황성채 학생이 얼마 전 치른 중국어 HSK 시험에 합격했다는 소식입니다. 따끈따끈한 현장에 제가 다녀왔습니다. HSK 1급에 합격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사실 2급을 먼저 보려고 했는데 일단 1급을 먼저 보게 되는데요. 너무 쉬워가지고 그냥 2급을 먼저 봤어도 됐을 것 같습니다.
합격 비결이 어떻게 되시는지 소개해주세요.
그 점심시간마다 매주 화요일마다 중국어 교실에 가가지고 좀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그것 때문에 합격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시험 합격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번엔 유정 글로벌 학교의 대표 프로그램인 광릉수목원 ESD 숲교육 현장에 다녀온 김서준 기자의 인터뷰를 들어보려 하는데요. 김서준 기자 나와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ESD 숲교육 현장에 나온 유정뉴스 김서준 기자입니다. 이곳에서는 유정글로벌학교 학생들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인지 해설자님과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수목원에서 일하고 있는 교육 강사 이희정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수목원 산림교육 강사 최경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일 먼저 ESD 숲교육이 무엇이고 어떤 활동을 진행하는지 말씀해 주시죠.
네. ESD 숲교육은 지속가능 발전 숲교육을 하는 것을 말하는데, 숲에 대한 친밀도를 주변 친구들한테도 알리고 더 크게는 우리 친구들이 어른이 되어서까지 숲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에 맞는 행동들을 실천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이곳 광릉수목원은 유네스코가 지정한 생물권 보전 지역이라고 들었는데 대표적으로 어떤 동식물이 서식하나요?
우리 광릉숲에는 다양한 동식물들이 살고 있어서 유네스코로부터 산림생물 보전권 지역이 되었어요. 그 중에서도 지금 사라져가고 있는 장수 하늘소, 그리고 우리가 만나기 쉽지 않지만 하늘 다람쥐, 그리고 광릉 노강꽃이 이곳에 잘 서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광릉수목원의 자랑과 숲교육 홍보를 잠깐 하신다면요?
우리 광릉수목원의 가장 큰 자랑은 국가 산림생물종 연구기관으로서 다양한 연구와 교육을 하고 있는 점을 또 들 수 있겠고요. 또 산림생물 다양성이 아주 많은 풍부한 그런 건강한 숲이라는 점이 또 자랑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수목원 많이 찾아주시고요. 여기서 평일뿐만 아니라 주말에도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교 저학년까지, 2학년까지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더 많이 방문해 주시고 더 즐겁게 숲하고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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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광릉수목원에서 김서준 기자였습니다.
전해드린 소식 이외에도 이스터데이, 과학의 날 현장 체험학습 등 정말 풍성했던 4월 한 달이었는데요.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도경,
전예서였습니다. 5월에도 알찬 소식으로 돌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